안녕하세요. 초보 배달 대행기사 문기사입니다. 영상 되게 오랜만에 찍네요. 오늘은 11월 20일이고 지금까지 현재 수익은 270만원입니다. 총 5일 쉬었어요. 예, 그래서 좀 생각보다 많이 쉬었죠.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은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쉬고 이번 달에는 400만원을 찍을 생각입니다. 10일 남았으니까 하루에 한 15만원 찍으면 430만원. 한 이틀 쉬면, 그렇네요. 그러니까 예, 얼추 그렇습니다. 한 이틀 정도 쉬고 이번 달에는 400만원 찍는 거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좀 갈수록 나태해지네요. 예, 좀 점심 콜을 바짝 타고 이제 좀 쉬었다가 저녁 콜을 타야 돈이 되는데, 그러려면 10시 반에는 나와야 이제 점심 거를 탈 수 있잖아요. 근데 제가 막 11시 반에 나와요. 그래가지고 그 점심 끝물이라 거의 콜도 많이 못하고, 이제 또 뭐 한 1시 반, 2시쯤 되면 밥 먹고 또 좀 쉬고, 그러고 또 한 뭐 4시 반이나 5시 나와서 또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돈이 안 돼요. 근데 일하는 건 되게 편하긴 해요. 하루에 거의 제가 한 8시간? 이 정도밖에 일 안 하거든요. 뭐 7시간 할 때도 있고 8시간 할 때도 있고 쉬는 시간 빼고. 근데 보통 뭐 15, 16만원, 주말에는 20만원 이상 찍으니까 더 열심히 하면 월 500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, 제가 그렇게 성실하지가 못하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성실하게 해서 돈 많이 버세요. 다들 화이팅 합시다.